안녕. 오, 오. 안녕, 여러분. 잘 지냈어요? 우왕. 저는 지금 말이죠. 서민이 안녕. 서민이. 어머니도 안녕하시고요. 나 틱톡 만들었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? <laughs> 너무 저 아이디 만들었어요. 그냥 혼자 놀아봤는데 올렸어요. 아, 아람 언니가 틱톡 전문가야? 저는 2부작 단막극 촬영하러 그래서 나 틱톡 올릴게. 근데 보고 좀 어드바이스 좀 주세요. 지금 드라마 2부작짜리 단막극 촬영하러 와 있어요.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이어서.
뭐 보여줄 게 없네. 근데 어디에 방송할지는 아직 몰라요. 일단 사전으로 찍어두는 거라서. 그렇지만 뭐 어디서든 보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. 여기 지방이에요. 저 며칠 뒤에 팬미팅 하잖아요. 근데 코로나 때문에 네, 많이들 네, 예매를 못 하셨을 것 같아서 온라인으로도 준비했으니까 네, 온라인으로 봐줘요. 그리고 그 인스타 라이브를 내일 또 할게요. 네, 내일 서울 가서 또 할게요. 내일 한 7시쯤에? 네, 그래도 2부작짜리 단막극 촬영하고, 뭐 어디서 방송할지 모르지만 인터넷이든 방송이든 네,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되게 재밌을 거예요. 내일 인스타 라이브는 한 5시, 아니다, 7시 아니면 네, 5시. 네, 아직 팬미팅은 취소된 거는 아닙니다. 취소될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저 이거 끝나고 다음 주부터 팬미팅 준비를 살짝살짝 해야 해요. 신나죠? 좋은 사랑, <laughs> 너는 첫사랑. <laughs> 불러달라 그랬지 방금. 네, 일단은 그러하고요. 팬미팅 준비는 내일 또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찬찬히 뭐 조금이라도 다른 모습 보여드리려고 준비할게요. 뭐 좀 작지만, 네, 사실 해외 팬 여러분들을 많이 만났었는데, 네, 이번에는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지만 많이들 아쉬워하겠지만 이번에는 엄청 작은 소극장에서 네, 사회적 거리두기를 한 상태에서 <laughs> 네, 내일은 조금 스포할게요. 그래야 네, 기다리시는 분들한테 조금 예의이지 않을까? 이때까지 <laughs> 취소 안 하고 계속 기다려주신 분들께 조금은 스포를 해드릴게요. 네, 일단 팬미팅은 그래도 한 분의 팬분이 오셔도 저한테는 팬분이시니까 네, 잘 준비를 해볼게요. 이게 한국소아암재단에서 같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더더욱 예, 개인 팬미팅보다 신경을 쓰게 돼요. 어쨌든 예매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내일 네, 다시 스포 방송을 조금 <laughs> 하고 네, 저 잘 살아있다고 네, 잘 있다고 <laughs> 네, 말씀드리려고요. 앞머리 잘랐어, 살짝. 여기도 자른 거야. 고마워, 민혁아. 감사합니다, 소민 어머니. 아, 우리 오늘 매니저님이 레미제라블 티셔츠를 <laughs> 입고 현장으로 오셨어요. <laughs> 네, 아직까지 떠나지 않았나 봐요. 저는 텀블러를 레미제라블 텀블러를 쓰고 있고. <laughs> 네. 머리 예쁘지? 이거 새 그 단막극에서 하는 머리예요. 어? 아름이도 들어와 있어? 권아름도? 어? 정아 언니도 안녕. 머리 예뻐요, 이거? 이거 하나하나. 아! 아야! 이거 하나하나 이걸로 마는 거야. 이걸로. 나 진짜 똥손인가? 여기 뿌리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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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살리는 거 해서 하나하나 만든 거예요. 채린이도 안녕? 네. 그렇답니다. 나 어쨌든 틱톡을 이제 시작했어. 그래서 아이디를 인스타 상단에다가 일단 쓸게요. 그리고 나 하나씩 알려줘. 알았지? 나 잘 할 줄 몰라. 나 이거 샀당. 이거 줄 샀당. 아니, 지금 헤어팀은 밑에 있어. 헤어 메이크업 팀 이따 오실 거예요. 요걸로 하나씩. 나 못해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. 아, 네. 엄마도 잘 계세요. <laughs> 머리가 잘 된 것 같아.
그래, 안녕. 그냥 심심해서 켰어. 내가 유튜브 뭘 하지 마. 뭘 하지 마요. 유튜브 또 헉! 진짜? 어? 미너스님 내일 영어 듣기예요? 내일 영어 듣기 화이팅. 그 영어 듣기가 생긴 게 나중에 학교 가서 교수님들의 강의를 얼마나 잘 청강할 수 있는지에 대한 태도를 청강 그거 체크하기 위해서 만들었대. 잘해요. 아유, 나는 듣기 평가가 되게 어렵던데. 그리고 드라마에 대한 스포는 또 나중에 할게요. 그래도 연극 못 본 팬분들한테는 이게 어디서든 볼 수 있는 뭔가 영상의 자료가 되지 않을까? 이거 약간 병맛 드라마예요. 그래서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. 네. 우리 팬들이 좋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없다, 나 지금. 나 머리 진짜 많이 길었어요. 나 원래 자르려고 했는데, 여기서 자르지 말라고 하셔서 안 잘랐고요. 이거 끝나고, 네, 버금갑니다. 마카오요? 마카오 더 가고 싶죠. 나는 비행기를 못 탄 지 너무 오래됐어. 소민이가 더 길다고? 그래, 소민이가 더 길겠다. 이게 연극 코제트 드라마 때문에 여서 내 드라마 기대된다고.
안녕. 난 좀 쉬다가 이제 또 나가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네, 소민이 팬미팅 때 봐. 소민이 온다 그러니까 언니가 더 잘 준비를 해야 할 텐데 아직 큐시트나 뭔가 뭘 받은 게 없어서 좀 불안하지만 잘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래도 팬미팅이니까 기존의 팬분들도 못 봤던 거는 준비를 해보아야 되겠죠? 네. 시간이 많이 없는데 일단은 어떻게 해볼게요. 진짜 어머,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안녕. 또 만나. 나 몇 분 했어? 지금? 몇 분 동안 말한 거지? 저도 빨리 가고 싶어요. 早く行きたい。早く行きたい。 Yes, I can speak English. 팬미팅 스포는 내일 하겠습니다, 마리님. 네. 감사합니다. 빠빠이. 나 나가려는데 계속 말을 걸어주니까 못 나가겠어. 아니야, 체리나, 팬미팅은 아니다, 다음 주인데 굉장히 특히나 소규모일 거야. 그래서 찾아오시는 분들께도 너무 좀 미안해요. 그치만 코로나인 와중에 그래도 뭐 거리가 좀 있겠지만 그래도 얼굴을 멀리서라도 볼 수 있잖아요, 서로가. 그래서 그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헉, 다음 주 월요일 입대라고? 화이팅! 화이팅! 다리, 너 때문에 미처 시절 다리 꼬고 있어. <laughs> 다리는 다 껐을걸? 다리는 다 꼬고 있었어요. 그래도 고맙습니다.
저도 그때 저 좋아해요. 그래. 일단 내일 하루 쉬어. 내일 하루 쉬는 날 내가 그 쉬는 날 팬미팅 준비하면서 라이브 방송할게요. 알았죠? 이거는 로맨스가 있기는 <laughs> 있는데, 조금 더, 약간 B급에, 네, 가까운 로맨스입니다. 하여튼 여러분, 안녕. 응원해주셔서 너무 고맙고, 내일 또 킬게. 알았지? <laughs> 네네 치킨. <laughs> 아, 수줍다. 그래, 안녕, 민혁이. 안녕. 어? Desire를 원하나? 아, 근데 질문! 팬미팅에서 무슨 노래 불렀으면 좋겠는지 생각했다가, 신지 언니 안녕하세요. 내일 우리 라이브 방송할 때 좀 말해줘요. 응. 안녕. 안녕. 나도 보고 싶어. 바이바이.